치아 신경치료 1회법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. 신경치료를 한 번에 끝내는 방법이 있거든요. 보통 막 2회, 3회 하는데 뿌리끝 염증이 없거나 또는 신경치료 해야 한 치아에 심한 통증이 없는 경우, 뿌리끝이 깨끗하고 심한 통증이 없으면 한 번에 끝낼 수 있습니다. 이때 이제 신경치료 재료 MTA가 필요하죠. 그래서 한 번에 끝내고 크라운 치아가 25번 치아가 신경치료를 1회 한 상태에서 저희 치과를 내원을 했는데요. 교합 유도가 왼쪽만 나오고 오른쪽이 안 나오죠. 오른쪽 안 나오고 왼쪽은 나오는데 여기 치아예요. 여기 치아. 이 충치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이건 inlay 뒤쪽 시멘트 변색이에요. 교합면 삭제를 했죠. 안 물리게. 하악 사진이고 여기를 파 보니까 신경관이 여기 두 개가 있고 여기 잇몸 약간 빨갛긴 한데 여기 정리 잘 해서 여기 옆에 벽도 만들어야 돼요. 그러니까 이게 신경치료를 하루에 하고요. 여기 바깥쪽, 안쪽 신경관 두 개를 막고 그 다음에 안에 기둥 세워서 채우고 여기 그 접촉 면을 또 만들어줘야 돼요. 면을 만들고 여기 inlay 밑에 까맣게 보이는 부분들은 시멘트 변색이라서 일단 안 하기로 했어요. 뭐 이것도 파내고 할 수 있는데 추가 비용이 들죠. 그래서 신경치료를 하고요. 근데 뿌리끝 염증이 없죠. 깨끗하잖아요. 이렇게 되면 그날 당일날 하루에 신경치료하고 안에 기둥 세우고 옆에 면 만들어서 마무리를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1회법을 할 수 있고요. 근데 치과에서는 1회법에 거의 잘 안 해주죠. 네, 기술적으로 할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신경치료가 끝나고 나서 치아 옆을 깎아서 크라운을 씌우는 게 아니라 제가 신경치료 04강에서 얘기한 것처럼 안에를 채우는 방식, 그러니까 그 바둑에서도 알파고 이전에는 인간이 두는 방식, 인간이 생각하는 어떤 고정관념에 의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결과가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알파고가 나와서 이세돌 같은 사람들을 이겨버리고 지금 인간들이 절대 못 이기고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생각을 바꿔야 돼요. 여러분들도. 크라운을 씌우면 치아를 보호하는 게 아니라 치아를 깎아서 크라운을 씌우면 더 큰 위험에 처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치아를 깎지 말고 신경치료한 내부를 이렇게 레진으로 채우기만 하면 돼요. 기둥 세워서. 그러면 크라운을 안 해도 되는데 이런 똑같은 원리로 이렇게 하는 거죠. 이렇게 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뿌리끝 염증이 이렇게 심한 경우 있잖아요. 이렇게 심한 경우는 1회법으로 하면 안 됩니다. 네? 뿌리끝 염증이 다 빠져나갈 때까지 기다리고 이 안에가 안정이 된 다음에 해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에 일단 신경치료 1차 하고 근간 확대까지 하고 메타페이스트라고 약을 놓고 나서 이 염증이 어느 정도 잡히면 한 달 뒤에 와가지고 그때 신경치료를 마무리하고 6개월 뒤에 와가지고 여기 뿌리끝 염증이 해결이 되는지 확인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야기 신경치료 1회법 가능하고요. 두 가지 조건.
뿌리끝 염증이 엑스레이에 없이 깨끗해야 되고 치아가 심한 통증이 없으면 가능하다. 단 신경치료 재료 MTA 써서 이렇게 하면 하루에 다 가능하고 기둥 세우고 모든 게 다 가능합니다. 물론 GP로도 가능해요, 1회법은. 근데 GP는 이 신경관이 동그랗지 않고 이렇게 입체적이기 때문에 여기를 완벽하게 막을 수가 없어서 뿌리끝 염증이 재발 확률이 높아요. 그래서 저는 GP로 신경치료하는 거를 하지 않습니다. 이만 마칠게요.